펭박사의 연구일지 일 탄 세상을 구한 푸른 곰팡이 페니실린의 진짜 이야기. 살짝 베인 상처 때문에 생명이 위태롭던 시대 불과 백 년 전 감염은 정말 무서웠어. 세상을 바꾼 단서는 의외로 어수선한 연구실에서 나왔지. 오늘의 연구는 천구백이십팔 년 런던. 그 시절 그 시간으로 한번 가볼까? 으 여긴 런던 세인트 메리 병원의 알렉산더 플레밍 박사 연구실. 듣던 대로 깔끔한 편은 아니군. 플레밍 박사는 포도상구균이라는 무시무시한 세균을 연구 중이었어. 그런데 긴 휴가를 떠나면서 배양 접시 정리를 깜빡한 거야. 휴가에서 돌아온 플레밍은 곰팡이가 핀 이 접시를 발견했지. 보통의 과학자라면 아, 실험 망쳤다 하고 바로 버렸을 거야. 하지만 플레밍은 관찰했지. 이거야, 이 푸른 곰팡이 주변만 세균이 깨끗하게 녹아버렸어. 세균을 죽이는 무언가를 내뿜고 있었던 거지. 플레밍은 이 물질을 페니실린이라 이름 붙였어. 하지만 플레밍의 발견은 거기까지였어. 곰팡이 즙에서 페니실린만 순수하게 뽑아내는 건 너무 어려웠거든. 이 발견은 십 년 넘게 논문 속에서 잠자고 있다가 플로리, 체인, 히틀리 이 세 명이 실험과 정제의 힘을 합쳤어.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추출에 성공했고 사람에게 치료할 작은 양을 모았지. 첫 환자는 알버트 알렉산더. 약을 투여하자마자 눈에 띄게 호전됐어. 하지만 약이 부족해 치료를 이어갈 수 없어 결국 병은 악화되었고 우리는 그를 지키지 못했어. 이 슬픈 소식을 접하게 되고 연구진들은 다시 합심해서 양을 늘리기 위해 노력했어. 곰팡이는 산소를 좋아해. 그래서 깊은 탱크에 공기폭기를 불어넣는 방식으로 왕창 키우기 시작했지. 수포제로 거품을 눌러주고 옥수수 침지액으로 영양을 끌어올렸어. 결과는 역시나 성공하였고 전선과 병원으로 보낼 주사용 페니실린이 쏟아졌어. 죽어가던 병사들이 돌아왔고 감염의 그림자가 물러났지. 페니실린은 기적의 약이 됐어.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위대한 이들은 노벨상을 함께 받았지. 핵심은 두 가지야. 첫째, 우연을 그냥 지나치지 않은 관찰력. 그냥 버렸다면 거기서 끝났지. 둘째, 끝까지 파고든 공정 핵심 거품, 영양, 산소 문제가 생기면 하나씩 정확히 짚고 돌파했어. 모든 건 어수선한 접시 하나에서 시작됐지만 그 작은 멈춤이 수백만 명의 생명을 되살렸어. 오늘의 교훈, 실수처럼 보여도 끝까지 보면 단서일 수 있다. 그럼 내 연구실도 살짝 어지럽혀 볼까? 다음 편에서 계속.